예수님이 이 땅에 사시는 동안 제자들에게 늘 하셨던 말씀이 나를 따르라 였습니다. 나를 따르라. 예수님의 모습과 삶을 다 포함한 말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승천하시면서 우리들에게 새로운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게 뭐냐? 내 안에 거하라. 사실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예배의 자리에 어떤 마음으로 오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또 들어오시면서 어떤 마음을 품으셨는지 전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하나 중요한 것은 이 자리에 오셨으면 예수님을 깊이 경험하려고 오신 걸로 가정하는 것입니다. 예배라는 거는 예수님을 깊이 경험하는 거예요. 삼위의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는 것이 바로 예배라는 것입니다. 신앙인의 은혜와 삶의 기쁨은 어디서 오느냐? 말씀을 따라 예수님을 깊이 경험할 때만 옵니다. 예수님을 깊이 경험하지 않고 다른 걸로 신앙의 은혜를 채우려고 노력하면 할수록 신앙은 계속 수렁으로 빠집니다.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평안이 없고요. 열심히 봉사하는데 불만이 생깁니다. 봉사하려고 하기보단 예수님을 경험하세요. 뭔가를 얻으려고 하기보다는 예수님을 경험하세요. 이것은 지고지순한 우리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우리가 어떤 모습이든 어떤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이든 내가 서 있는 자리에서 예수님을 깊이 경험하면 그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인이 가질 수 있는 최고의 복이 뭐냐? 그거는 예수님을 매 순간 깊이 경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아무리 많은 돈과 아무리 큰 명예가 주어져도 예수님을 경험하지 못하고 교회를 일로 다닌다면, 예배를 의무로 다닌다면, 예배 끝나고 모여서 하는 이야기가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 사람들에 대한 뒷얘기라면 여러분 어디서 평안이 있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평안하고 교회를 세우신 목적과 부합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부름받았습니다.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모습이 어떻게 평가되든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여러분들 각자는 부름받았다는 것. 하나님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아멘 하는 사람, 거룩하게 긍정하는 사람에게 그의 삶을 받아들이시고 그 삶이 바로 삶의 아멘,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것입니다.